네, 어텐션 뉴스 구병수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가져온 소식 어떤 겁니까?
네, 김건희 씨 구속에 따른 뭐 여야 간의 입장이 좀 전에 전해드렸고요.
네.
근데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들 간에 또 제각각 반응이 나왔습니다.
음. 네.
김문수 후보는 전직 대통령 부부를 동시에 구속하는 만행을 저질렀다고 얘기했고요. 헌정사에 유례없는 폭거라고, 폭거라고까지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아, 네.
어, 국격 따위는 안중에도 없다. 뭐 머지않아 국민의 분노가 들불처럼 타올라서 폭정을 삼켜버릴 것이라고 경고까지 했는데요.
음. 네.
만행, 폭거, 국격, 김건희 씨 구속과 어울리는 단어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장동혁 후보 역시 구치소에 있는 전직 대통령을 뭐 패대기라는 용어까지 쓰면서 인권을 유린했다고 얘기를 했고요.
네.
여기까지, 여기에다가 김건희 여사까지 구속하며 대놓고 정치 보복을 하고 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정치 보복이다.
그렇습니다.
음.
모두 반탄파죠.
네.
그리고 반면에 탄핵 찬성파인 조경태 후보는 사필귀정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음.
결국 정의를 실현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 누구든 죄를 지으면 죗값을 치러야 한다. 다수의 국민들도 전직 대통령의 부인이 여기서 자유로울 수 없다는 생각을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홍준표 전 대구시장도 빠지지 음. 않았습니다. 천박한 정치의식, 천공, 건진법사, 음. 손바닥 왕자 등 무속이 횡행한 것을 보면 이때 이미 그때 향후 윤 정권이 들어서면 나라가 어떻게 될 것인지 예측이 가능했다고 말을 했고요.
음. 네.
그게 모두 묵살되고 경선과 본선이 진행된 것은 지금 와서 생각하면 참으로 유감이 아닐 수 없다 이렇게 지적을 했는데요.
음. 네.
홍준표 대구시장도 사실 혜택을 많이 보신 분인데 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좀 그렇긴 하네요.
<laughs>
여러 의견이 물론 나올 수 있죠.
네.
근데 국민의힘이 김건희 씨의 구속을 놓고 국격을 논할 자격이 있는지는 한번 스스로에게 좀 질문을 던졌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사법적 수사를 폭정, 정치적 보복이라고 평가하는 게 저는 좀 이해가 좀 잘 안 됩니다. 네, 다음 소식은요?
네, 수해를 입은 이재민 또는 화재나 수해 현장에서 일하는 소방관을 위해서 소비 쿠폰을 사용하는 그 미담 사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네네.
지난 팔 일 세종시 북부 소방서에 커피 쉰 잔이 배달 전달됐는데요.
음, 음.
한 고등학생이 소비 쿠폰으로 커피를 직접 구입을 해서 전달한 겁니다.
네.
이 학생이 커피를 전달한 사연이 있는데요.
음.
부모님이 전통시장에서 장사를 하고 있는데 지난 겨울에 시장에서 불이 났다고 합니다. 근데 소방관들이 이 불을 끄기 위해서 애쓰는 것을 보고 꼭 보답하고 싶어서 소비 쿠폰으로 커피를 전달하게 됐다고 하네요.
네. 아, 정말 대견한 고등학생이네요.
그렇습니다. 또 지난 일 일에는 또 천북, 천안 서북 소방서에도 또 커피 백 잔이 배달이 됐는데 소방서의 도움을 받은 적이 있다는 삼십 대 김모 씨가 전달을 한 겁니다.
음. 음. 음.
뭐 시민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애쓰는 분들께 작은 응원이라도 하고 싶다 하면서 자신이 받은 소비 쿠폰 십팔만 원을 모두 커피를 사는 데 썼습니다.
음. 어.
또 지난달 이십육 일에는 또 직장인 유모 씨가 소비 쿠폰으로 커피 오십 잔을 사서 춘천 소방서와 인근 일일구 안전센터에 전달을 했는데요.
음.
이 과정에서 또 선행이 이어졌어요.
네.
커피를 산 이디야 커피 강원도청 점주가 커피 오십 잔에 또 오십 잔을 얹어서 보낸 겁니다.
아. 네.
그러자 이번에는 이디야 커피 본사에서 이 소식을 듣고 유 씨와 강원도청점에 백만 원 상당의 이디야 상품권을 지급을 했는데요. 이 상품권 역시 수현장에서 일하는, 어, 소방관들에게 쓰여졌다고 합니다.
아.
어, 전염되는 건 감기뿐만이 아닙니다. 선행도 이렇게 전염이 되네요.
아, 이런 미담 소식 너무 좋습니다. 네, 다음 소식은요?
에, 불친절한 응대로 논란에 휩싸였던 강원도 속초의 오징어 난전 소식을 지난번에 한번 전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네.
이번엔 또 바가지 요금이 또 구설에 올랐어요.
아.
지난 팔 일 속초시청 홈페이지 자유게시판에 올라온 내용인데요. 오징어 글쓴이가 오징어가 많이 잡혀서 가격이 싸졌다는 말을 듣고 여기를 찾았다고 해요.
음.
좋은 가격에 또 맛 좋은 오징어를 먹고 싶다는 기대감에 찾았다고 하는데 에, 오징어 난전 상인들이 요즘 오징어가 안 잡힌다, 어, 귀하다 등의 설명과 함께 오징어 마리당 이만 팔천 원을 불렀고요.
음. 음.
심지어 한 마리는 안 된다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더 기마, 기가 막힌 일은 난전 앞에서, 난전 앞에 있는 횟집에서는 오징어 두 마리에 이만 원을 받고 회까지 서비스로 줬다는 거예요.
비싼 것 같은데요. 음. 음. 네.
어, 불친절 논란으로 홍역을 치렀는데 이번에는 또 삐뚤어진 상황으로 또 한번 도마에 올랐습니다.
음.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구병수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CBS 박지환의 뉴스톡이었습니다. 노컷으로 보는 뉴스의 새로운 기준. 지금 알림과 구독 설정하시고 함께하세요.